결국 이 시험을 보는 것 자체가 제가 문제를 푸니까 문제 출제 유형을 분석한 결론이면서 제가 서울대 오래 다녔으니까 학교 다니면서 느낀 건데, 교수님들이 원하는 거는 이 시험 정말로 딴 거 없어요.
네. 네.
똑똑한 학생을 뽑고 싶은 거지 학습 잘 된 학생을 뽑고 싶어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똑똑한 학생이라는 게 IQ 높다는 게 아니고요. 유연하게 새로운 걸 만나면 분석해서 무슨 말인지 이해 잘하고 그 상황을 이해했으면 이걸 풀어보려고 다각적으로 시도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시도를 하고 결과가 나오면 잘 됐다 잘못됐다 판단을 하고 이런 거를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생을 뽑고 싶어요.
대입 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아카데미 소성준입니다. 저 이번 영상에서도 아토즈 자연기 대표 강사 김대원 선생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토즈에서 수학 가르치는 김대원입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서울대학교 인문수리 문항이 학벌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출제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을 드렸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영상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그거 꼭 보고 이 출제 공부 방법에 대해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래서 서울대 인문수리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 공부 방법에 대해 좀 팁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원별로 얘기하면 수열, 함수, 확통 세 개 크게, 나머지 이렇게 나눠드렸고, 함수를 함수로 내느냐 모델링으로 내느냐 이렇게 나눠드렸잖아요.
네. 네.
첫 번째 말씀드릴 게, 학생들이 시험 보고 오면 특히 대비 안 하고 그냥 나 1단계 될 줄 몰랐는데 됐어, 그래서 그냥 가서 본 친구들이 어렵다고 하거든요.
네. 네.
어려운 이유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문제 보면서 요래요 보여드렸으니까 아마 그거 보고 오시면 정리하면 이렇구나 이제 느끼실 수 있을 텐데, 일단 첫 번째가 문제 서술이 어려워요.
네. 네.
박스 쳐가지고 1단계 이렇게 2단계 이렇게 막 규칙 설명하고 하는 게 박스로 이렇게 주어지고 막 설명이 돼 있거든요.
네.
우리 수학 문제 보통 두세 줄인데 이만한 박스 안에 이런 식으로 게임 같은 게 진행되는 걸 막 적어놓으면 그거 읽고 요약해서 정리해야 되거든요.
그죠.
근데 그게 힘들어요.
문제를 파악하는 것부터가 어렵군요.
네, 왜냐하면 요즘 친구들이 또 자기가 텍스트를 읽고 정리하는 게 조금 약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출제하시는 분이 교수님이잖아요.
음.
교수님의 표현이랑 학생들이 자주 주는 표현이 약간의 괴리감이 살짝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것 때문에 아예 이해를 잘못해서 딴 문제를 이해를 해서 들어가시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음.
뭐 이거는 다른 방법이 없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접근 방식이 새롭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잘못된 공부 때문에 일어나는 일인데, 수학 문제를 받았으면 이 질문에 대답하려면 내가 이런 생각을 해야지, 이런 걸 추적해봐야지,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요즘 친구들이 공부를 어떻게 해요? 문제집을 막 어마어마하게 풀어가지고 문제 보면 풀이 방법이 이미 머릿속에 있죠.
네.
그대로 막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네.
근데 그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받았으니까 요렇게도 해볼까, 요렇게도 해볼까, 요런 접근이 어떨까, 요런 걸 생각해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알고 있던 문제들을 대입해서 뭔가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안 찾아지면 이제 손에 식은땀이 나면서 시간만 흐르는 거죠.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망하는 친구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죠. 접근 방식을 찾아서 요렇게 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제 풀어야 되잖아요. 사실은 교과과정에 없는 건 안 쓰는데 이 문제는 여러 개가 구성되어 있을 때도 있고, 한 문제에서도 질문을 하는데 우리가 풀던 문제로만 한 세네 문제가 융합돼 있어요.
네.
그럼 3개, 4개 아이디어가 동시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걸 못 해내서 풀이 방법을 내가 구성하는 데 있어서 내가 고안한 적이 없고 배웠던 것만 풀고 배웠던 것만 풀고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또 공감하실 텐데 시간이 부족해요.
네.
들어가서 발표하면서도 풀 수 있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좀 똑똑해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 답이 예를 들어서 다음 문제에 영향이 없으면 그래서 푸는 방법만 다 정리해서 들어가서 안에 들어가서 풀어야지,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에요. 뭐 우리하고 대치동에 있으니까 당연히 아주 우수한 학생들이 오잖아요. 그 중에 뭐 인문사회 특히 하는 학생 친구들 중에서는 막 자연계 수학도 다 배우고 막 이런 친구들 가끔 있는데 1, 200명 가르친다 그러면 한 명 정도 되게 outstanding 하고요.
그죠. 음.
나머지 친구 99명 친구 다 똑같아.
음. 음.
면접장에 가지고 옆에 있는 친구들은 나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면접장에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합불이 갈리는 거지 모두 다 막 수학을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친구들만 앉아있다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간 부족하는 것도 똑같다.
음. 음.
내가 부족한 만큼 쟤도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두가 시간이 부족하다.
네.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다 풀고 들어가는 건 사실상 현실적일 수가 없으니까 문제 구상 정도만 하는 전략을 잡고 답변하는 시간에 내가 풀이하는
네, 그러니까 전략이 필요하죠. 네, 그런 것도 중요해요. 풀이한다. 그리고 사실 답을 안 맞춰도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답을 끝까지 안 맞춰도 이 정도면 풀겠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라 그래요.
음. 어.
넘어가라고 했다는 것 자체가 맞았다는, 쳐주겠다는 거거든요.
어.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면접 노하우도 좀 필요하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이유, 아까 말씀드린 계산량, 시간이랑 비슷하죠.
네.
계산량 많고 문자로 시킬 때도 있어서.
네. 학생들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네, 이게 마지막인데 말하기 능력이 조금 필요해요. 이게 말하기 능력이 필요하다는 게 제가 보기에는 수학이 들어가 있는 면접이 더 중요한 게, 첫 번째로 인문사회를 내가 준비할 수 있는 답변의 베스트를 말하면서 짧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첫 번째 필요하고요. 제가 인문사회 친구들 가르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인문사회 친구들이 똑똑한 친구들이잖아. 이 친구들이 똑똑하다 보니까 말하고 싶은 게 많아. 기승전결 다 맞춰서 길게 말하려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간을 많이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말하기 능력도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같은 점수를 받을 분량이라면 짧게 말해라. 그런 연습이 좀 필요하다.
이 친구들은 인문사에 대한 그 답변 내용도 항상 빠르게 압축하는 연습을 좀 평소 해둬야겠어요.
하면 좋죠. 그래서 시간이 확보되면 교수님이랑 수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면 생각이 시간이 많을수록 힌트라도 하나 더 얻을 수 있고 하나라도 더 풀어서 점수 얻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어.
그래서 말하기 능력까지 하시면 어려운 이유는 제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선생님 이제 수강한 학생들이 서울대 구술면접이 왜 어려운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들어봤잖아요. 선생님 수업을 들었던 이제 합격한 친구들이 어떻게 느꼈는지 시험장 분위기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여기 친구는 정말 웃긴 게 여기 시험 끝나자마자 1시에 저한테 문자 보낸 거예요.
네. 네.
경영학과 지원했는데 수학 다 맞았어요. 딱 이렇게 문자 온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클래스에서 수학을 탑을 찍는 그런 친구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약간 걱정도 있었어요. 시험 문제를 좀 잘 못하던 친구에서 걱정이 있어서 저한테 상담도 한 적 있고 막 이런 친구였는데 다 맞았다 딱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맛이 푸는 거 나왔는데 친구들이 다 어렵다고 했는데 자기는 연습한 대로 해서 잘 풀었다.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까지 다 풀면은 무조건 합격해요. 사실. 이거 제가 띄워서 보여드린 이유가 면접 과정이 나와요.
음.
이 친구가 합격 조언이라고 후배들한테 하는 말에 뭐라고 하냐면, 사회과학 문제를 8분에 10분 안에 풀고 20분 이상을 수학에 전부 투자하였다고 나오거든요.
저희가 늘 강조하던 이야기네요.
이게 수학 시간이 많이 주어질수록 구체적인 답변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얘가 딱 적어놔요.
음.
그리고 수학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구조로 돼 있는 데다가 뭐 추가 질문이 나오거나 이럴 수도 있고, 그래서 이 친구가 딱 조언에 아, 앞에 거 빨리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음. 음.
이건 정말이거든요. 예, 보통 제가 인문사회 문제도 풀어보긴 하는데 같은 양으로 풀었을 때 변별력 확실히 수학이 있기 때문에 이건 되게 커요.
네. 네.
근데 이걸 잘하려면 인문사회를 잘해야 돼요. <laughs> 그다음에 이 친구가 제 수업 얘기를 좀 해주는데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수학은 다 써먹을 때가 있어서 쓰는 건데, 그리고 우리 시험이 사실 수학자를 뽑기 위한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친구들이 이제 수학을 공부할 때 푸는 방법 위주로 공부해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 어느 단어 배우면 이 단어에는 풀이 방법 몇 가지가 있고 그걸 외우고 빨리 빨리 푸는 연습을 막 하는데, 어차피 서울대 문제 시간에 풀 수도 없고요.
네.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아니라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네. 네.
<laughs> 개념 정확하게 알고 이게 무엇을 위해서 존재하는 개념인지 알아야지 이걸 연결해서 써먹을 수 있거든요. 여기 와서 제가 이제 수업할 때는 저는 개념, 여러분들 요거 놓치고 있어요. 사실 이 단원이 나중에 여러분들 졸업해서 뭔가 진짜 연구할 때 이런 데 쓰여요. 이런 걸 위해서 존재하는 거니까 이런 걸 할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시각이 필요해요. 이런 걸 좀 알려주는데 그런 거로가 이제 좀 도움이 됐다고 얘기하거든요.
아니, 결국 이 서울대 수리의 좀 중요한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객관식 시험 공부하듯이 그냥 공식 대입해서 답, 공식 답 이렇게 문제에 접근하면 네.
네. 네. 답을 맞춰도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답을 맞춰도 교수님이 물어볼 거예요.
음.
핵심이 된 데를 딱 찔러서 물어봐요.
네.
그러면은 찍은 애는 대답을 못해요. 왜냐하면 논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답이 안 나와도 요 과정이 있으면, 그리고 답이 틀렸어도 요 과정을 설명했는데 이 과정이 맞잖아요.
네. 음.
근데 계산 실수가 있었어. 그럼 교수님이 두 가지 선택을 해요.
음.
이 정도 확인했으면 됐다 그러면 그냥 됐어요. 답은 틀렸는데 괜찮아요 하면 아마 맞다고 해줬을 거고요.
어. 음.
이게 만약에 뭐 채점 요강에 꼭 답을 맞아야 된다고 적혀있으면 계산할 기회를 줘요.
네. 네.
아예 빨리 하기 위해서 알려줘요. 너 여기 틀렸거든? 지금부터 다시 계산해서 답 내봐. 이렇게 알려줘요. 이 친구도 여기 수기 보시면 말하거든요. 자기 두 번째 문제인가 계산이 틀렸대요. 교수님이 해보라 그랬대요.
힌트를 주시네요, 정말.
그러니까 힌트를 줘요.
과정을 알고 있는 친구들한테는 다시 한 번의 기회를 주는 거네요.
아, 예. 그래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문제를 다 알고 들어가야 돼요. 제일 답답한 친구들이 뭐냐면 수학 너무 어렵네?
음.
인문사회 30분 동안 풀고 들어가잖아요.
음.
문제도 모르잖아요. 힌트 줘도 이해를 할 수가 없죠. 문제도 모르는데.
그죠.
그래서 제가 문제 다 파악하고 들어가라거든요. 최소한. 그러면 힌트 주면은 문제 알고 있는 친구는 힌트 들으면 어? 이러면서 생각나서 조금이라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항시도 교수님이 하는 말은 놓쳐서는 안 된다. 이게 힌트일 수도 있고 너 틀리면 틀렸다고 알려준다.
네.
너가 가능성이 있으면 알려주려고 한다.
음.
이렇게 설명을 듣고 갔기 때문에 이 친구는 면접을 꼭 답을 다 낼 필요 없. 답을 맞아도 제대로 못했다면 떨어진다.
네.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답보다는 과정이 훨씬 중요하다.
네.
그러면 이 영상을 보는 서울대 인문수리 준비하는 친구들이 어떤 과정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지, 어떤 거에 중점을 맞춰야 하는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아까 문제 읽고 분석하는 게 어렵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문제 분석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건 어떻게 길러지느냐? 전 친구들 참 아까운 게 뭐냐면 기출 문제만큼 깔끔하고도 좋고 서울대 경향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문제가 없는데 애들이 문제를 너무 소비해버려요. 그러니까 기출 문제를 그냥 책 읽으면서 넘기면 안 돼요. 전 첫 수업 날 해설 주면서 말하는 게 이거 시간 재면서 완벽하게 몇 단계에 걸쳐서 풀어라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문제 분석 능력을 길러라. 왜냐면 옛날 문제 어려운 거 보면 문제 읽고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시간 재면서 실제처럼 한번 푸는데 30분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항상 체크해 놓으라고 한 게 어떻게 세 번 풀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30분 재고 풀어.
네.
그 다음에 시간 제한 없이 내가 풀 수 있는 끝까지 풀어. 그게 두 번째. 그 다음에 못 풀겠으면 더 이상 시간 쓰지 마. 너가 생각 안 나는 게 못 푸는 거를 잡고 있나 풀리지 않는다.
네.
그 limit 끝나면 해설 강의 보면서 내가 뭘 부족한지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이 과정이 왜 필요하냐면 첫 번째 문제 분석 능력이 필요한데 내가 이 문제의 말귀를 어디를 못 알아들었는지 확인해야 돼요.
네.
그리고 서울대학교에서는 내가 이렇게 이해하는 표현을 이런 식으로 적어 놓는구나, 이런 걸 확인하라는 거죠.
네.
그럼 그거 확인하는데 기출문제가 얼마나 많아요. 2001년도부터 있었으니 그거 다 읽어보면 아, 서울대는 이런 식으로 글 쓰는구나 라는 게 좀 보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음. 네.
그래서 기출문제 아껴서 풀라는 거예요. 저도 문제 만들 때 서울대에서 질문하는 방법, 표현하는 방법으로 쓰려고 하긴 하는데 진짜 문제랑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기출문제 아껴서 분석해봐라.
아무래도. 아.
그리고 학원에서 주는 문제도 풀 때 똑같이 해야 돼요.
네.
저도 숙제로 내주거든요. 내가 시험 보면 시험 볼 땐 진짜 시험처럼 하고, 그 다음에 해설 보기 전에 시간 재지 말고 한번 내가 해볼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해설 보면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문제 분석 능력 길러야 되고요.
네. 음. 네.
그다음 두 번째, 아까 문제 해결 능력 필요하다 그랬잖아요. 이 해결 능력 두 가지예요. 수학적 개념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수학적 개념을 교과서에 있는 대로 알아야 돼요.
네.
서울대에서는 지금 수학자를 뽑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옛날처럼 수학에 가까운 문제를 내진 않아요. 실제 써먹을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내거든요.
어.
수학이 아니라.
네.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결 능력을 이제 내가 길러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 시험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문제 해결 사고 능력이 있는지 보고 싶었거든요.
네.
문제를 만나면 그 문제 상황을 인지를 정확하게 했는지, 그리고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적절한 노력들을 하는지, 그 노력이 잘못됐으면 그 잘못된 걸 발견하는지, 이런 걸 보여주면 이 학생이 우수한 학생인지 평가하는 데서 평가 요소들을 만족을 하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어요.
음.
이것도 그러면 모든 문제를 풀 때마다 이렇게 하면 늘어요. 오히려 어려운 문제 나올 때마다 답지 보고 공부했던 친구보다 자기가 삽질하면서 뭔가 조금 구성해본 친구가 익숙해요.
네.
마지막 면접 연습은 조금 필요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힌트 줬을 때 눈치가 없어갖고 못 받아먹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네.
저는 수업하면 조교들 모아놓고 하는 게 아마 애들이 이거밖에 대답을 못할 건데 그때 힌트 이거 줘라.
음. 아, 교수님들이 진짜 주시는 것처럼.
예, 요거 줘라. 요거 주면은 요거 진행되면 점수 얼마 줘라. 요런 얘기를 조금 해줘요.
아, 네.
만약에 얘가 풀어서 나와가지고 계산 틀리면 그냥 알려줘라. 그리고 못 풀었으면 여기까지 알려줘라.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봐라.
아.
문제 이해 다 시켜주고 그럼 이제 어떻게 해볼래?
음. 음.
이렇게 이거라도 물어서 점수 줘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결국은 면접 점수 주는 그 비율이 사고 과정에 대한 비율이 높네요.
그렇죠. 결국 이 시험을 보는 것 자체가 제가 문제를 푸니까 문제 출제 유형을 분석한 결론이면서 제가 서울대 오래 다녔으니까 학교 다니면서 느낀 건데, 교수님들이 원하는 거는 이 시험 정말로 딴 거 없어요.
네. 네.
똑똑한 학생을 뽑고 싶은 거지 학습 잘 된 학생을 뽑고 싶어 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똑똑한 학생이라는 게 IQ 높다는 게 아니고요. 유연하게 새로운 걸 만나면 분석해서 무슨 말인지 이해 잘하고 그 상황을 이해했으면 이걸 풀어보려고 다각적으로 시도를 할 거 아니에요. 이런 시도를 하고 결과가 나오면 잘 됐다 잘못됐다 판단을 하고 이런 거를 스스로 할 수 있는 학생을 뽑고 싶어요. 인문계 학생들 중에는 어디 좀 수학 싫어하는 학생들 좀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이제 제일 무서워하는 게 수학 어려우면 되게 무서워하는데 그 미지의 무서움이 적어도 단원의 어려움이나 뭔가 천재적인 기발한 발상을 필요로 하는 거를 이 시험에서 요구하고 있지는 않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충분히 필요한 것들을 잘 알고 있고 조금만 연습하면 그러면 충분히 합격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여름부터 인문수리 강좌가 이제 시작되잖아요, 선생님.
네. 응. 네.
그러면 선생님 수업 과정과 어떻게 이제 수업이 준비가 되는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하시고 이 영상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시험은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가 출제되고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공부 핀트가 학교에서 하고 있는 거랑 수능에서 하고 있는 거랑 좀 다르죠.
네. 그죠.
이거는 정말 수학을 제대로 한 애가 잘 풀 수 있는 시험인데 나머지 우리나라 시험들이 그 방향으로 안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학습이 안 돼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잡아줘야 되겠다. 그래서 여름 방학 때는 처음에 한 8번 정도는 개념 강의 해줘요. 수열 단원은 이래서 존재하는 거야. 이렇게 사고하는 거야. 이 단원은 이런 이유로 존재하는 거고 기출문제도 그때는 조금 보여주거든요. 그 기출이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보여줘요. 그러면서 연습시키거든요. 이런 식으로 분석하면 이런 걸 알아낼 수 있어. 이런 걸 좀 알려주려고 단원을 조금 나눠서 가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이 저한테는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저처럼 생각하는 게 목표거든요.
네.
시험장에 가서 문제 하나도 못 풀어도 나처럼 생각해서 나처럼 try 하다가 나온 결과물 발표하고 나오면 너가 그날 컨디션이 나쁘고 접근 방향이 잘못돼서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교수님이 보기에는 얼토당토한 학생은 아니다. 뽑아볼 만한 학생이 된다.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물론 그것만 하면 안 되니까 매회 시험을 치거든요.
네.
필기로 시험 쳐요. 필기로 시험 치는데 이제 필기 시험은 대신에 이 시험의 취지에 맞게 내가 구상한 거 적어라. 못 풀었으면 백지 내지 말고 꼭 백지 내는 친구가 있거든요.
네. 네.
내가 적어도 네가 시험 시간에 놀고 먹은 게 아니라면 내가 무슨 삽질을 했는지 적어라.
네.
내가 원하는 건 그거다. 못 풀었으면 내가 이 문제를 이렇게 생각해서 이런 거 하다가 망했다. 적어서 내라. 그럼 점수 준다. 그냥 채점에서 너 1점 이렇게 적어주는 게 아니라요. 읽으면서 영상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 영상 피드백을 해줘요. 왜냐면 제가 해설을 해주지만 다른 방법이 존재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방향이 가능할 것 같으면 내 방법을 따라오는 것보다도 오히려 이 방법이 가능하면 자기 방법 계속 발전시켜보는 것도 공부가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서 면접은 일부러 그렇게 보거든요.
네.
매회 시험은 보니까 그리고 뭐 숙제 문제로도 조금 나가니까 따라오시면 뭐 문제가 부족하진 않을 거예요.
네.
그리고 뭐 한 4회에 한 번 정도는 실제로 면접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여름 과정 끝나면 실전이긴 한데 추석 때는 한 번 더 해줘요.
해야 돼요.
요약해서. 왜냐면 처음 오는 친구도 있으니까.
아, 못 들은 친구들.
그 다음에 파이널 가면 그때는 면접이 실제로 해보는 게 중요해서 하루는 수업 필기시험, 하루는 면접, 뭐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하고, 기출문제는 수업 시간에 출제 의도 알려드리려고 풀어주긴 하는데 기출문제는 싹 다 동영상 찍어놨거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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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아예 첫날 줘요. 이건 시간 오래 걸리니까 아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분 제에서 풀어보고 시간 제한 없이 풀어보고 해설 보면서 한 번 더 분석하고 이 과정 아껴서 이렇게 풀어라.
풀어보고.
시간 없으면 16년도까지만 봐라. <laughs> 제가 따로 주는 문제도 좀 많긴 하거든요. 우리 학원 오면은 문제 구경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고 가요. 다른 데 다니다 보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시험 문제가 서울대 시험 문제보다 조금 더 어렵게 돼요.
<laughs>
<laughs> 조금 더 어렵다가 시간이 부족하다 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생각할 게 더 많거나 이런 경우가 더 많아서 그래야 실전에서 시간 부족에 대해서 압박감을 좀 덜 느껴요. 우리가 계속 수업을 해왔기 때문에 선배들 피드백 받은 것도 있어서 이 문제들은 선배들이 어땠다 이 얘기도 좀 해주거든요. 합격한 애도 요거는 이랬어. 그걸 들으면 애들이 마음의 위안을 좀 얻으니까 <laughs> 그런 건 좀 있어요.
이제 이 영상을 보면서 서울대 이제 인문수리 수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저희 이제 아토즈에서 김도현 선생님 수업을 들으면 문제 양에 대해서는 다 못 풀고 갈 정도로 제공을 해드리고 실전 연습을 매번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있는 상담 신청서를 통해서 저희 수강 신청 남겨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자연계와 수리에 관련해서 또 좋은 내용들 있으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